뭐 맞고 자시고 할 거보다도 지금.
아, 독 들어가면서 깨집니다.
어머.
유튜브 친구들 안녕.
안녕.
정배우 아저씨와 또다시
BJ 강규리입니다.
네, 우리 규리 누나랑 오늘 어떤 컨텐츠를 할 것이냐. 체다 교관한테 참교육 당하기 컨텐츠입니다. 수많은 유튜버분들이 수많은 실패를 하면서 그 뒤에 성공을 했던 컨텐츠인데, 요거를 한번 규리 누나가 지금 클래시 로얄 완전 왕초보거든요. 요거를 한번 참교육 당하기, 참교육 당해보기 컨텐츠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바로 가시죠. 일단은 첫 번째 판 하고 싶은 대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체다 교관이 어떤 애인지는 파악을 해야 되니까, 그러면 아까 쓰던 덱을 쓰는 게 낫지 않을까?
근데 얘네가 뭐 하는 애들인지 모르겠어. 그러니까.
다시 할까?
아니, 일단 해볼게.
이거. 체다 교관은 올전설 덱인데 올전설 덱만 쓰죠. 전설충. 게다가 올 말렙.
계속 나와 얘네 끊임없이.
엘릭서가 그죠. 이게 무서운 거지.
이게 가능한 건가요? 이건 뭐야?
엘릭서가 한 5번째.
토네이도?
토네이도 한 곳에 싹 몰아주는 거야.
아, 이걸로 때려.
오지게 들어오죠? 타워 하나 날라갔죠? 40초 만에.
벌써? 벌써 실화야? 어머.
들어오죠. 막아야지.
막을 게 없어.
막아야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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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워 날라간다. 타워 날라간다.
막을 게 없다고.
<laughs>
<laughs> 야, 이게 말이 돼요? 이거 사기잖아.
체다 교관 참교육 당한 소감 어때?
아무 생각이 없는데요, 지금. <laughs>
규리님 이걸 어떻게 이길지. 아, 그럼 아까 쓰던 덱으로 3번. 아까 요게 좀 랭겜 좀 쓰던 덱이니까 요걸로 한번 해볼게요.
이걸로 한번 가볼게요. 이게 가능해요? 가능해요?
요판 끝나고 내가 이기는 거를 한번 해볼게요. 도전. 저도 한 7, 8개월 만에 하는 거라서 이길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.
뭐 이 중간에서 이걸 떨어뜨릴 수 있는 거예요?
그지요?
여기저기서 나오는데?
왼쪽 프린세스, 오른쪽 스파키. 아까 그 오른쪽이 그거야. 스파키 레벨업 하라고 했던 저런 애야.
아. 얘 여기다 뭐 뿌렸어!
오.
뭘 뿌렸어? 얘네 다 날아다니는 애들이네? 이거 뭐지? 이게 분홍 동그라미 뭐죠?
분노라고 이동 속도랑 공격 속도를 높여주는 거야. 군인 애들.
피 막 까이는데요? 실화야?
아, 안 막나요?
그래도 아까보다 좀, 뭐, 맞고 자시고 할 거보다도 지금.
아, 독 들어가면서 깨집니다.
어머.
제가 한번 그러면은 해보겠습니다.
어씨. 깰 수 있는 거예요? 저렇게 계속 줄줄이 나오는데?
한번 보여주겠어.
뭐야? 아니, 지금 너 지금 이게 똑같이 하라고!
똑같이 하라고?
똑같이 하라고. 지금 이대로 그대로 가라, 그냥.
덱을 바꿔야 이길 수 있는데?
아, 니가 이걸로 해보래. 이걸로 이겨봐. 이걸로 해. 이걸로 이겨, 빨리. 시작.
아, 이거는 <laughs>
시작! 시작, 빨리 시작!
아, 계획이 없던 건데?
아, 빨리 시작!
이기나 보자.
아씨, 별로 없던 건데.
무슨 게임이에요? 요즘 리니지 M이요. 못하는 건 당연하죠. 저 이 게임 이제 오늘 처음 봤다고요.
공략은 반대로 공격 가는 겁니다. 오케이?
네?
얘는 약간 멍청해서 한 곳으로밖에 공격을 안 하거든. 먼저 깨면 돼. 근데 이게 덱이, 이래서 덱이 중요하지. 아, 졌다, 씨. 약간 요런 식으로 뭔지 알겠지? 무슨 느낌인지. 요거를 덱을 바꾸면은 이길 수 있지. 어? 왜 졌지?
이긴다며요.
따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. 야, 안 되잖아, 이씨. 통나무 있어서 그런가? 뭐야, 안 되잖아.
<laughs> 다니시나? 얼굴로 <laughs> 계속 계속 방송하면서?
와, 이렇게 하는 거야? 오, 가나요?
어?
나이스! 이겼어!
오! 뭐 한 거야? 뭐 한 거야? 뭐 한 거야?
킹타워 바로 노리기. 자, 요렇게 정배우는 첫 번째 한 번만에 성공을 했습니다.
한 번만에 아니잖아. 한 번만에 인척하지만 지금 몇 판을 했는데! 날 그렇게 약 올려놓고.
아, 해줘. 한 번이라고 해줘.
알았어, 한 번만에. 와! 한 번만에 이겼다! 우와!
나이스!
와!
와, 역시 백수단 선배님. 오, 완전 무대를 뒤집어 놓으셨다. 진짜 최고의 선배. 화이팅! 오! 와, 멜로디가 달라진 것 같아요. 진짜 안 쓰는 창법.
편집으로 영상으로 보시면 자르면 <laughs> 한 번이라고 보실 거예요.
겁내 웃기네. 야. 존나 치사하구만.
다 잘라버리기 진 거는. 야, 어쨌든 요렇게 하는 거네. 누나 어때? 최다교관 참교육 당하니까 내가 참교육을 시켜줬어. 역으로 혼내줬어.
넌 나한테 방송 끄고 참교육 당하지. <laughs>
자, 오늘 규리 누나,
참교육 당했습니다. 고로 방종하고 오늘 정배우 참교육 갑니다.
제가 참교육 역으로 시켜줬어요. 최다교관 혼내줬습니다. 요런 컨텐츠를 해봤는데 재밌게 보셨다면 좋겠군요. 좋아요, 구독 버튼 클릭해주시고요.
한 번씩 눌러주세요.
저는 매일 저녁 8시 꿀잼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. 이야메로.
야메로. <laughs>
오케이, 끝. 행그리 병신, 행그리 병신 27 하하.
Hooked on a feeling, I'm high on believing that you're in love with me. Lips and